Step 또는 IGES라는 확장자의 파일은 모든 버전 그리고 또 다른 프로그램에서 호환이 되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작업 이력이 삭제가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. 이 그림을 볼게요. 예를 들어서 IPT 파일을 우리가 인벤터에서 불러온다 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이 왼쪽에 있는 것처럼 작업 트리, 작업의 이력이 그대로 남아있게 되어서 형상을 쉽게 수정을 하거나 이 작업 내역들을 쉽게 분석을 할 수도 있겠죠. 하지만 step 파일을 불러오게 되면 작업 이력이 모두 삭제가 되고 solid feature만 남게 됩니다. 그렇다면 작업 내역을 분석을 하기가 힘들고 형상을 수정을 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 step 또는 IGES 파일은 호환성이 높은 장점이 있긴 하지만 작업 이력이 삭제되는 단점이 있습니다.